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진여객 칠칠칠공입니다. 오늘은 할 거 없는 레스타님과 랜덤 지하철 여행을 위해 수원역에 나왔습니다. 일단 규칙을 보고 오시죠.
제일 회 경진여객 칠천칠백칠십 배 랜덤 지하철 여행 규칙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레이스 시간은 십 시에서 십육 시까지 진행된다. 이. 십이 시부터 십이 시 이십 분은 의무 휴식 시간이다. 삼. 이용 가능 대중교통은 모든 종류의 버스와 철도이다. 사. 뽑기 두 개를 뽑아서 둘 중 하나를 골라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간다. 오. 서로의 위치는 십이 시, 십사 시, 십육 시에 확인하고 이외의 시간대의 위치를 공유하지 않는다. 육. 게임 종료 후 두 사람의 위치 사이의 역에서 집합한다. 칠. 종료 시간 내 갈 수 없는 곳이 걸리면 십 분 강제 휴식 후 재추첨한다.
저는 경진여객 칠천칠백칠십이고요. 한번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결과는 센트럴파크역과 천왕역입니다. 노선도를 보니 천왕역은 약 사십삼 분 걸리는 구로에 있는 역이고, 센트럴파크역은 일 시간 이십삼 분이 걸리는 인천에 있는 역이었기에 저는 서울로 들어가지는 천왕역을 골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할 거 없는 레스타입니다. 제가 뽑은 역은 서정리역과 도봉역입니다. 서정리역이 더 가까웠지만 서울로 가는 게 안전하기에 저는 도봉역으로 갑니다. 방향이 같아서 같이 청량리급행 열차를 탑니다.
저는 가디역에서 레스타님과 헤어지고 칠 호선을 타고 천왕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계속 일 호선을 타고 도봉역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몰랐습니다. 경진 여객형이 세 개나 갔다는 것을요.
레스타님이 한창 도봉역에 가고 있을 때 저는 레스타님이 어디까지 갔는지 몰라서 걱정하며 아신역과 서울역을 뽑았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보니 굉장히 여유로웠습니다. 이 시간이 걸리는 아신역은 과감히 버리고 서울의 중심이자 다섯 개 노선 환승역인 서울역으로 향했습니다.
이번 역은 서울역, 지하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사 호선, 경의선, 공항철도, 지티엑스에이로 갈아타실 분들과 빠르고 편안한 케이티엑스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분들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다리폭과 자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ul Station, Seoul Station. The station number is one three thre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four, Gyeongui Line, Airport Railroad, or G T X A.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K T X or other rail services. Thank you. Please watch your step.
취업은 이케이크, 알바 대신 유학하러 가실 분은 서울역 이 번 출구를 이용해주세요.
서울역에서 세 번째 뽑기를 진행합니다. 결과는 목동역과 망포역인데 전 수원에 살아서 망포가 수원이라는 걸 알고 오래 걸린다는 것도 알아서 망포는 버리고 목동까지 가는 길을 검색해봅니다. 목동역까지 가는 길을 보니 삼십 분 정도 걸려서 도착하면 십이 시쯤 되겠습니다.
The doors are on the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건강검진, 위대장 내시경, 목동 삼성참백과의원으로 가실 분은 목동역 삼 번 출구로 가시기 바랍니다. 광고
목동역에 도착하니 십이 시가 되었고 저는 밥을 먹으러 갑니다.